그리고 구제역은 다시 말하지만 쯔양의 과거를 지켜주려고 했지 그걸 가지고 돈 뜯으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우리 김세의 세이증 근황에 대해서 오늘 하나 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죽하면 김세의의 거의 수호신 같은 변호사조차 김세의 잘못이다 라고 명확하게 짚은 사건들 오늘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구제역 씨가 쯔양을 상대로 선고 이틀 전에 반성문을 냈습니다. 재판부에 반성문을 단독으로 입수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김세의 씨 요즘에 근황 기사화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다. 가장 좀 의미 있는 결정이 지난 구일이죠. 쯔양이 김세의 씨를 상대로 고소한 건이 무려 다섯 건이나 송치가 됐습니다. 이번 결정이 두 가지에 있어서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동안 강남서에서 유독 김세의 씨 사건이 송치가 잘 안 됐어요. 빠르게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수년 동안 계속해서 끌렸던 것도 있고 수개월 동안 끌렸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당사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쯔양 건이 결과적으로는 다른 건보다 먼저 송치가 됐다. 그런데 지금 김세의 씨가 강남경찰서에 쌓여있는 건이 최소 뭐 십여 건이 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쯔양 건이 송치가 됐다? 남은 사건들은 어떻게 될까? 김수현 씨 사건만 지금 네 건이 있거든요. 네 건, 다섯 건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김수현 씨 관련돼서 조사가 좀 지지부진하다라는 기사가 나오자마자 김세의 씨가 뭐라고 했습니까? 강남서의 수사과장의 실명까지 언급을 하면서 분탕을 쳤단 말입니다. 그때 강남서가 난리가 났죠. 정말 현업에서 고생하는 수사관들이 무슨 죄인지. 이제 한 건 큰 건이 넘어갔기 때문에 자잘자잘한 건뿐만 아니라 또 다른 큰 건들도 훨씬 더 면밀하게 집중 조사해서 수사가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 이게 첫 번째 의미가 있고, 두 번째 뭐냐, 이게 뒤집어진 결정이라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난 이월 달에 쯔양이 고소를 했던 사건 여섯 건이 전부 불송치가 났습니다. 근데 전부 불송치에서 쯔양 측에서 고소 소취하를 한 한 건을 제외한 다섯 건이 모두 송치로 넘어갔습니다. 뭐냐? 정통망법 불안감 조성, 허위사실 유포, 협박죄, 스토킹 처벌법, 강요죄 등이 모두 등등등등등 넘어가 버렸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왜 이 불송치가 나왔느냐? 표현의, <laughs> 표현의 자유는 당연히 존중돼야 마땅하죠. 그런데 표현의 자유가 갑자기 무슨 어? 사망한 전직 대통령의 얼굴에다가 쯔양 얼굴 뭐 합성된 사진 조롱하면서 어? 할 부분이냐고요. 쯔양 뭐 조심하라고 또 압박하고. 그런데 이 사건이 결국은 검찰의 보완 수사를 거쳐서 보완 수사 지시를 거쳐서 다섯 건 모두가 송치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검찰에서는 이 사안들을 기소 의견으로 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소될 가능성이 한층 더 높다. 즉 김세의 씨가 지금까지 최소 여섯 건에 대한 전과가 있잖아요. 그런데 말씀드렸던 불안감 조성, 허위사실 유포, 스토킹, 협박죄, 강요죄 이 등등등등이 모두 재판으로 올라가면 이 다섯 건이 추가로 김세의 씨가 전과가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 <laughs> 그러니까 올해 안에 전과 십 범 가능성 아주 높죠. 아주 높죠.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세의 씨가 전과 십 범이 될 가능성이 뭐냐? 일단은 지금까지 알려진 건 최소 육 회죠. 전과 육 범, 음주운전 이 회, 일 회 플러스 일 회는 추정입니다. 아, 본인이 얘기한 부분이 있으니까. 백남기 유족 명예훼손, 영내 친위건 한 건, 지방선거 금품 제공 공직선거법 위반 일 회, 오 개 대담 혐의 벌금형 한 회 해가지고 육 회 정도 되고 있거든요. 있는데 최근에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 허위사실 유포하면서 일 심에서 벌금 칠백만 원이 나왔기 때문에 전과 칠 범 진이에요. 김세의 씨가 맨날 범죄자 범죄자 노래를 부르잖아요. 범죄자 사람 새끼들 아닙니다 하는데 여기서 플러스로 쯔양건 다섯 건, 그리고 추가로 김수현 씨 건 조사 중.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김세의 씨가 올해 안에 십 범을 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농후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다 벌금형이 다 벌금형. 그래서 사실 뭐 플러스로 집행유예. 이게 표현의 자유라는 명목 하에 얼마나 많은 피해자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는지 우리가 진심으로 한번 고민해 볼 때입니다. 저는 이제 김세의 씨가 이제 나락을 가고 있는데 김세의 씨 나락 소회가 있어요. 느끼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김세의 씨랑 지금 육 년째 싸우고 있는데 사실 김세의 씨랑 좀 싸우면서 좀 외로웠거든요. 김세의 씨랑 누가 싸웁니까? 다들 피하고 도망가기에 바빴죠. 그런데 지난해부터 이제 장사의 신 은현장 대표가 유일하게 좀 힘이 돼줘가지고 함께 싸웠는데 요즘 보니까 각종 언론 매체에서도 김세의 씨에 대해서 대대적인 문제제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상당히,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알겠지만 김수현 씨에 대해서 문제제기했을 때 언론사에서 진짜 수천 건 따라 썼어요. 그리고 대대적으로 따라 쓴 매체가 한, 한 매체가 있죠. 유튜브로도 막 미친 듯이 가세연의 김세의 씨의 주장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김수현 씨에 대해서 악의적으로 영상을 수차례 만들었던, 수십 차례 만들었던 그 매체조차도 김세의 씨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냐? 장의사들이 달려오고 있다. 유튜버들, 그리고 김세의 씨한테 찍소리도 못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김세의 씨 잘못했다 라고 문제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막 당당했던 사람들, 문제제기 다 무서워가지고 다 피해 다녔던 사람들이 이제는 김세의 씨한테 막 손가락질하면서 잘못했잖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 안 남았구나. 지금 김세의 씨가 취하는 스탠스 자체도 그래요. 반 이재명 투사거든요. 자기가 뭐 이재명을 잘못했다고 해가지고 이재명 정권이 다 잘못했다, 잘, 뭘 잘못했다 맨날 해. 전 정치 아무 관련도 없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 아, 본인이 이제 갈 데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더라도 반정부 투사로, 반정부 수장으로 가려고 하는 명분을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셨잖아요. 대도서관에 대해서 마치 이재명 대통령이랑 무슨 연관이 있는 것처럼 이제 와서는 내가 언제 단정했어?
난 의혹 제기한 거 사실이잖아. 여기 사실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얘기해. 그렇지. 우리 세의 씨는 앵무새이라서 잘 읽지. 그런데 이렇게 반복적으로 근거도 없는 의혹을 계속해서 제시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이재명 대통령 얼굴을 자기 썸네일에 넣었다는 이유로 민주당이 자기를 고발한다. 이렇게 프레임을 잡어. 아니 그게 아니잖아. 네가 했던 말 있잖아. 본인께서 하셨던 말. 어? 수십억 버는 그 자산가가 갑자기 죽었다. 그 전처인 윰댕에 대해서
자, 바로 대도서관의 전 아내 윰댕이 대학교에서 중국어를 전공한 이유. 나한테는 중국어가 좀 더 끌렸어. 중국어 고수 윰댕님 등판. 바로 이 당시 대도서관 아내 윰댕이 중국어 고수다. 또 중국이 언급되는 정말 공교로운 현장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중국과도 연관이 있다. 도대체 무슨 중국과 연관이 있는데. 아니 본인이 그럼 고등학교 재학 시절에 중국어 배웠으면 중국 간첩이에요? 지긋지긋해. 지긋지긋해. 그러니까 이 망자를 이용하는 태도가 한두 건이 아니었어요. 수차례에 걸쳐서 그동안 해왔는데 언론사에서 사실 김수현 건은 마치 김세의 씨의 말이 맞는 것처럼 아무런 팩트체크 없이 계속해서 다뤄왔다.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 뭐냐. 헛소리한 기자들 다 고소했습니다. 싹 다 고소했습니다. 아니 김세의 씨, 그동안 기자들 고소했던 거 다 불송치 나오는 거 왜 얘기 안 해? 인생은 실전이라면서 분명히 수차례 걸쳐서 말씀을 드리지만 김세의 씨는 본인의 범법 행위로 인해서 잡혀가는 것이지 결코 정치적 탄압을 받아서 가는 게 아니다. 김수현 씨 건도 다 해결하셔야지. 김수현 완전 오죽 자료가 없었으면 이 아이 녹취로 조작까지 해가지고 김수현 씨 사회적 타살하려고 들였습니까? 이거 공소권 없으면 노린 거라니까. 진짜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가짜 증거를 바탕으로 사회적 타살을 기획했던 명백한 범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본인 믿었다고 하겠지만 사실 뭐 아시겠지만 이번 사안 정리하고 제가 당사자가 됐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언론사에서 저에 대해서 쓴 기사들, 김수현 씨에 대해서 쓴 기사들 여러 번 한번 살펴보세요. 수천 건이 나왔어요. 이런 사회적 타살을 기도하는 데 있어서 언론사들이 동조해가지고 같이 짓밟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와서 반박이 나오고 팩트가 나오고 이제 사실이 아닌 게 다 드러나잖아. 언론사들과 관계자들 반응 어떤지 아세요? 아우, 야 이진호 걔 왜 그만 좀 하라 그래. 아, 야 이거 다 끝난 거 왜 계속하냐. 아, 피곤하 피곤해. 김수현 괜히 왜 그런 게 김수현이 문제야. 아, 피곤하니까 그냥 다루지 마. 우리 바, 다루지 맙시다. 이래. 진짜로 실제 반응이 이렇다니까. 김세의가 허위 주장을 했던 내용들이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났는데 그걸 대대적으로 써야 되는데 피곤하대. 진짜 피곤해. 그리고 저를 막 악마화해. 그만 좀 하라 그래 진호한테. 야 그만 좀 하라 그래. 아니 본인들이 사실 아닌 거 광풍처럼 휘몰아 쳐놓고선 사실 증거를 통해서 객관적 사실을 제시해도 피곤하고 그, 그만하라고? 똑같이 당해보면 정신 차리지 진짜. 에이아이 녹취로 허위 자료를 가지고 했잖아. 일 차, 이 차, 삼 차에 공개한 자료들 다 허위였잖아. 그런데도 그걸 제대로 쓰는 매체들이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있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김수현 씨 건으로 달려드는 매체는 없어. 그냥 김세의가 이제 날아가는 조짐이 보이니까 장의사처럼 물어뜯으려고, 야! 우리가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 육 년 동안 싸워온 나는 뭐야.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싸워왔습니다. 근데 앞으로 김세의 씨 뜯어먹으려는 사람들 좀 더 많아질 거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렉카 대전 최후가 이제 드러나는데, 아, 구제역 씨가 지난, 지난 오일 이심 선고에서 징역 삼 년 나왔습니다. 그게 거의 끝났어요. 대법원까지 이제 상고를 하긴 했는데, 상고한다는 의미는 자체는 이제 이 법리적으로 이게 타당한지 결정이 맞는지에 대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 뒤집기가 굉장히 어렵죠. 렉카 대전에서 어쨌든 구제역 씨가 지난 오일 이심 선고 공판에서 징역 삼 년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이런 일이 없어. 적어도 제가 재판에 대한 그런 지식은 별로 없지만 정말 이런 케이스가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왜냐? 재판부에서 그리고 검찰, 수사기관에서 이 사건을 수사할 때 가장 죄질이 안 좋은 사람으로 누굴 꼽았느냐? 최우석 변호사를 꼽았어요. 변호사로서 얻은 자료를 구제역에게 유출했죠. 그리고 쯔양 전남친의 유서를 조작해서 그것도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씨 방송을 통해서 단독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심에서 검찰이 최우석 변호사한테 뭐 했냐? 징역 오 년을 구형했어요. 그리고 구제역한테는 징역 사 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보기에도 최우석 변호사가 죄질이 더 안 좋다. 구제역은 그래 얘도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최우석이 더 안 좋아 해서 최우석 오 년, 구제역 사 년을 때렸습니다. 근데 재판자 일 심 재판부 선고 뭐냐? 징역 삼 년 실형 구제역, 징역 이 년 실형 최우석. 이렇게 됐단 말이야. 아니 너무 황당한 거야. 검찰이 구형한 거보다 훨씬 더 상대적으로 세게 때린 거잖아. 우리 구제역에게 누가 있다? 김소연 변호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김소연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좋은 변호, 깔끔한 변호, 법리에 의거한 변호를 통해서 우리 구제역 씨가 현재 그 누구도 다 지금 집행유예로 풀려났거든요. 이 심에서 최우석 변호사는 집행유예 나와서 풀려났어요. 유일하게 징역 삼 년을 받은 당사자 누구냐? 바로 구제역 씨다. 김소연! 김소연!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재판부의 타당한 판결에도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방송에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구제역 씨는 정말 대법원에서도 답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께서 구제역의 이심 결과가 나온 이후에 굉장히 억울해 죽겠나 봐요. 매번 억울하다 억울하다 난리야. 심지어 뭐라고 하냐? 구제역은 공갈하지 않았어요. 구제역은 쯔양을 만난 적도 없는데 어떻게 공갈합니까? 그러면서 본인들에게 유리한 내용들만 맨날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그리고 구제역은 제가 수사 단계부터 대리했으면 조금 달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전히 하고 있고 큰 사건들 많이 하고 있거든요. 처음부터 변호사를 선임해야 돼요.
음.
무슨 일이 딱 터진다. 일단 언론이 막 주목하고 시끄럽게 떠들어 막 무조건 변호사 그때부터 처음부터 가야 돼요. 근데 구제역 같은 경우는 기소되고 나선가 그때 저한테 선임을 했어요. 이미 다 판 깔아놓고. 여러분 기소되면 무죄 나올 실질 확률이 이 퍼센트가 안 돼요. 저희 사무실은 일 년에 서너 건, 대여섯 건씩 꼬박꼬박 무죄 나오는 사무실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준희 씨는 구제역은 너무 널리 알려져가지고 이준희가 일반인이었으면 이 사건은 절대 유죄 안 나옵니다.
음.
구제역 일반인 아니고 뭐야? 구제역 씨 일반인 아니에요? 좀 신기하네. 어.
그리고 구제역은 다시 말하지만 쯔양의 과거를 지켜주려고 했지 그걸 가지고 돈 뜯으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이 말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황당한지 몰라요, 진짜. 그리고 변호사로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뭐 판결이 그런다고 뒤집히냐. 아, 판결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전과 오범도 대통령 하는데.
변호사님께서 판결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와, 이거를 정말 정말 아무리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 표현한다고 하더라도 판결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말을 다른 분도 아닌 변호사님께서 하신다는 게 놀랍습니다. 그 용기 저는 응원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제가 문제제기를 계속했었죠. 이 그래서 이 판을 깔아놓은 사람이 누구냐? 아니 계속 나한테 판을 깔았고 언론이 판을 깔았대. 아니 이 판 깔은 사람 누구냐고. 김세의 씨가 깔았잖아요. 그래서 김세의 씨가 깔았는데 왜 김세의 씨한테 찍소리 못해? 라고 했더니 우리 김소연 변호사님께서 한 말씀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뭐 잘못한 건 김세의 대표예요. 김세의 대표는 하는 얘기가 아카라카초한테 또 당했다는 건데 제가 그 진작 알았으면 못하게 했을 겁니다.
아니 당했대. 아니 그걸로 김세의 씨가 무슨 피해를 입었어? 지금도 아직도 당당하게 행복하게 얘기하, 떳떳하게 오히려 자기네들 친한 그 유튜버들 압박할 때 야 구제역 어떻게 되는지 봤지? 너는 가만히 안 둬. 이렇게 얘기하잖아. 아니 뭔 소리야. 뭘 피해를 입어. 본인이 있는 대로 녹취 다 틀어놓고서 다 본인 절친들 다 담궈놓고선 광고 따다준 사람들, 돈 빌려주려고 노력했던 사람들, 붙어있는 사람들 다 담궈버려놓고선 뭘 당했다는 거야. 당한 건 카라큘라랑 구제역이 <laughs> 당한 거지 사실은. 논리가 너무 황당했어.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구제역 씨에 대해서 약간 짠함, 인간적으로 혹시라도 가스, 가스라이팅 당한 거 아닐까? 그렇잖아요. 피해자가 지금 명확하게 있고 자료가 명확하게 있는데도 뭐라고 하냐? 저 공갈 안 했는데요. 무고했습니다. 고소하고 자료 계속 폭로하고 터뜨리고 어, 이럴 수가 있나? 재판부에서 좋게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짠한 부분이 있었는데 구제역 씨가 지난 이 일 재판부에 반성문을 제출했습니다. 반성문을 제가 쯔양 측으로부터 단독 입수해서 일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쯔양 측에서도 이거 보고 너무 괴로워하고 힘들어했습니다. 이에 대한 판단은 결국은 뭐 시청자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쓰신 내용이에요. 그냥 이건 자필 반성문입니다. 자필 반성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의 선택을 반성하지 않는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수원구치소에 수감된 이후 매일매일을 후회와 반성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스물한 살 생일 군입대를 육 개월 남긴 시점에서 어머니는 치매 확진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대학 재학 중에는 저의 사정을 아는 지인들의 도움으로 아버지와 둘이서 어머니를 돌볼 수 있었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취업한 이후 어머니의 건강이 악화되어 회사를 다닐 수 없게 되었고 아버지와 상의 끝에 이천십구 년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아버지와 함께 집에서 어머니를 돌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남자 둘이서 여성인 어머니를 돌보기에는 여러 애로사항이 있었고 부득이하게 어머니의 친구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친구들은 어머니의 금품을 갈취하기, 갈취하며 학대했고 이러한 사실에 격분한 저와 아버지는 수사기관과 언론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금치산자인 어머니는 그 어떠한 도움도 받지 못했습니다. 현실적인 이유로 저 또한 경제활동을 해야 했지만 치매 와병 중인 어머니를 모셔야 했기에 취업을 할 수 없었고, 저는 두 번 다시 어머니와 같은 비극을 겪는 사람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공론화를 통해 억울한 사람들의 사연을 구제해주겠다는 의미를 가진 유튜브 채널 구제역을 개설하고 집에서 어머니를 모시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유튜버로서 승승장구하며 십일 년간 아버지와 함께 어머니를 모셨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어머니는 영면에 드셨습니다. 제가 억울한 사람을 구제하겠다는 초심을 잃기 시작한 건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어려운 사람의 사연보다 가진 자의 제보를 우선시했고 사연의 간절함보다는 조회수가 잘 나올 소재를 반겼으며 정답을 향한 어려운 길이 아닌 편히 갈 수 있는 쉬운 길을 찾아다녔습니다. 피해자분이 저에게 제보자의 신상을 알려주고 대신 입막음 비용을 전달해달라라고 하였을 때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여선 안 됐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그 제안을 거절했을 것이며 피해자가 어째서 저에게 이런 계약을 제안하는 진위, 진위가 무엇일지 고민했을 것이고 돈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닌 조금은 어렵고 고될지라도 유튜버를 경유한 사적인 해결책이 아닌 법과 공권력을 통한 공적인 해결책을 제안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초심을 잃은 저는 어렵고 고된 정석적인 방법이 아닌 쉽고 간편한 사적인 유튜버를 통한 해결책에 동의했고 결국 그로 인해 지병수배 중인 범죄자가 제 핸드폰을 훔쳐가며 피해자분들이 분에 숨기고 싶은 과거는 낱낱이 공개되고 말았습니다. 죄의 성부를 떠나 저는 더 이상 방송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이미 더 이상 예전에 억울한 사람을 구제하는 구제역이 아닌 피해자의 과거를 약점 삼아 금품을 갈취한 공갈 협박범으로 낙인이 찍혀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이유를 불문하고 저의 과실로 피해자님의 숨기고 싶은 과거가 드러난 이상, 심지어 피해자의 요청으로 도움을 주겠다고 한 저의 과실이 명백한 이상, 제가 방송을 다시 한다는 자체만으로도 피해자분들이 분이 불안해할 것을 저 스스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를 통해서 공개 사과문을 마지막으로 오 년간 업로드한 모든 컨텐츠를 비공개 처리한 것입니다. 지난 공판 때 재판장님께 죄의 성분을 떠나서 피해자분께 모든 피해 회복을 해드릴 기회를 달라고 간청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살고 있는 거주지의 전세금을 빼서 피해를 변제하려 했지만 전세 사기의 여파로 거주 중인 오피스텔에 경매가 걸려 아직 피해를 변제하지 못했습니다. 염치가 없는 것을 알면서도 재판장님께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의 성부를 떠나 건강이 악화된 노부를 모시며 죽은 듯이 평생 반성하며 살겠습니다. 죄의 성부를 떠나서 아버지와 함께 시골로 귀향하여 조그만 식당을 운영하며 공소금액 전부를 변제하겠습니다. 저의 과실을 평생에 걸쳐 후회하며 반성하겠습니다. 아버지는 젊어서는 저를 키웠고 중년에 접어들어서는 십일 년간 어머니를 모시며 평생 가족을 돌보며 모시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아버지께서 돌봄을 받아야 할 나이가 되자 못난 제가 영어의 몸이 되어 뇌경색 장애 판정이 나온 몸을 홀로 다독이며 그 어떠한 보호와 돌봄을 받지 못하고 계십니다. 가족을 돌보기 위해 시작한 유튜브로 인해서 오히려 가족이 고통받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선택을 반성하지 않는 날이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수원구치소에 수감된 이후 매일을 매일을 후회와 반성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평생을 후회와 반성 속에 살아가며 제가 피해 변제를 할 수 있도록, 가족을 보호하며 살 수 있도록 마지막 기회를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수원지방법원 삼 다시 삼 재판부 귀중. 제가 진짜 부모님이 아프고 또 안타까운 뭐 병에 걸린 것도 이해하고 충분히 유감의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타깝죠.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쯔양에 대한 사과와 반성이 단 한 줄도 없었다. 반성문을 할 거라면 적어도 피해자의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이 사과와 반성문은 결코 쯔양을 향한 것이 아니라 재판부를 향한 것이었어요. 무엇 때문에 본인이 여기 들어왔는지 쯔양에게 철저하게 통렬한 반성과 자아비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은 하나도 없이 그냥 쥐 죽은 듯이 살겠다. 왜? 왜가 없어요. 이게 반성문이라고 볼 수 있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맞아요. 본인이 유포한 건 아니죠. 그런데 그 내용은 본인이 핸드폰 녹취를 누가 훔쳐갔대. 본인이 직접 준 거잖아. 그것도 새로운 핸드폰 받아가지고 좋아가지고 본인의 신분증까지 줘가지고 다 건넨 거잖아.
하나 사줬잖아. 기억나죠? 패스원 아주 내 앞에 핸드폰 사주고 내가 받을 때 내가 본인이 지울 거 있으면 다 지우라고 했고 본인이 지웠잖아. 그러고 내가 내려오면서 보니까 뭐 안 지운 게 있대.
어느 틈에 그걸 다 옮겨놓으신 거예요? 우리 형님 나랑 형님 친했었는데 그걸 왜 옮겨놓은 거예요?
나는 솔직히 그거 옮기려고 옮긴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할게. 오해하는데 옮기려고 옮긴 게 아니라 그 코인이 들어있잖아. 만약에 코인이 날아갈 때 대비해서 아마 대표님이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코인 락, 그, 그, 만약 날아가면 줬다니까 백업 해놓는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기도 하긴 한데 그때 난 내려올 때 백업을 해놓은 거야. 어차피 그 코인 우리 다 같이 나는 준, 준희 씨한테 분명 그때 신분증까지 받았던 거 기억나잖아. 양도 받는다고 차에서.
네, 기억나죠?
근데 이제 와서 훔침 당했다고. 아니 그, 그럼 이게 이 사건이 왜 벌어진 거야? 그럼 결국? 결국은 본인이 그런 일들을 벌여와서 지속적으로 통화를 했고 본인이 목적성을 가지고 돈을 이억은 받아야겠다고 통화를 했고 그런 녹취가 분명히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그 자료가 제출됐고 재판부에서 판단을 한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나 훔쳐가서 공개한 거야. 내가 공개한 게 아니잖아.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내용 누가 공개했냐? 쯔양에게 고소당한 김세의 씨가 공개한 거잖아. 김세의 씨 변호사 누구라고요? 김소연 씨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끝도 없는 틈바구니 속에서 본인들이 다 해놓고서 이제 와서는 판 깔려가지고 구제역이 억울하다는 거예요.
저는 뭐 구제역이 지금도 정말 억울하고, 네.
그래서 재판부가 선고 공판 때 뭐라고 했느냐? 구제역은 피해자의 약점을 이용해서 사생활을 대중에 폭로하지 않는 대가로 재물을 갈취해서 그 재질이 좋지 않다. 피해도 상당하다.
그럼에도 이해할 수 없는 변명으로 일관하고 재판부를 호도하려고 해서 진지하게 반성하는 태도라고 볼 수 없다라고 따끔하게 일침을 놨습니다. 그러고서 상고를 했어. 상고를 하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진짜 다 진짜 화가 많이 난 거예요. 왜냐? 상고를 하게 되면 주범이 상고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빨리 끝내고 싶은 카라큘라, 전국진, 크로커다일이 다 자기가 원치도 않는데 딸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급심에 또 재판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당사자들 입장에서 미치려고 하지. 미치려고 하죠. 제발, 제발, 제발. 그런데 우리 구제역 씨는 당당하게 본인이 억울하다는 취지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웃으면 안 되는데 정말 너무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